어, 가렸다. 씨.
아, 승재 한 발짝 늦었다.
아, 아, 벤틀리가 흔해.
어, 저건 뭐야, 저
그지?
지바겐이 흔한 거 아니야?
<laughs> 여기도 G바겐, 저기도 G바겐.
<laughs>
와, 벤틀리 간다. 후. 람보는 진짜 처음 보네 지금. 안 보였어 계속.
저기 또 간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오, 오, 뭐야?
소리, 소리 난다.
신형, 어? 레볼트인가? 아니, 아, 저 뭐지 그거? 디자인을 너무 이쁜 것들 보다 와서 그런지 뭉툭해 보이는데?
별로야? 원래 못 보긴 했어.
<laughs> 뭔가 디자인이 뭉툭해 보여 갑자기. 아니 이게 눈이 신기하네. 신형 보다 와서 그런지 갑자기 구형 티가 나네.
있는데 눈이?
<laughs> 내 차 내부를 보니까 갑자기 차는 신형이다라는 생각이 든 이유가 뭐지?
음악, 음악.
오백 미터 앞 한남대교.
직접 주행하는 거 처음 본다. 그지? 어. 와, 소리 들려?
응.
이야, 로마스파이더.
소리 크다.
팔기통인데 소리가 크네.
백 미터 앞 남산 이 삼 호 터널 시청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남산 이 삼 호 터널 시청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용산 이가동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있었잖아, 주차 타워. 거기 주차했었잖아.
응, 응.
기억나냐?
그,
여기면 되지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여긴데? 잠깐만, 이거 잠깐 세울게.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잡아주시면 되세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와우. 오랜만에 먹는다, 그지?
끄니까.
몇 년 만이지?
엄청 오랜만인데?
<laughs> 커팅식 있겠습니다. 응? 아우.
일단 썰린 만큼만.
아, 너무 좋습니다. 그냥 써시죠.
됐나요?
<laughs> 예.
계속 썰까요?
아, 이거 보이죠? 바로 밑이죠. 찍고 있어?
응.
와우.
뭐야, 뭐야.
어, 봤어?
뭐야.
차 놓은 거야.
아, 진짜?
어. 옛날에 머스탱 여기서 돌았다 했잖아.
아, 그, 약간 또 그런 거야, 지금도?
그 여기잖아. 지금 타이어가 열이 안 올라왔는데 내가 잡아 돌리니까.
아, 아, 얘가 막 그렇게 돈 거구나.
근데 이게 사륜이라서 안 돈 거야. 후륜이라서 돌았지. 지금 전기 모드 아니잖아. 전기 모드만 하면 후륜만 돌아가고. 잘못 들어왔지요.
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
아, 저, 아 근데 주차장 자리가 없어 보이는데?
우리가 저번에 왔던 주차장. 그러게, 풀이네.
어, 한 그 공영 주차장이 저기고 저기는 다른 걸 거야.
보기만 해도.
그래, 그래서 상관 주차장. 사람 진짜 많은데? 계단에 사람 다 사람인데? 타는 사람들.
두 명이야. 어떤 거 드려요?
제가 우리 해지기 전에 못 탈 것 같은데 사람 줄이 너무 길어서.
아이바드 잘 있어.
다 올라왔다.
갈래요? 선생님 어디 갈래요?
네. 희한하네 여기.
그니까 원래 포토존이 있었나?
롤스로이스 그 천장 불빛 <laughs> 그런 것 같아.
그러네.
미지의 세계로. <laughs> 어? 남산
나이스.
슈퍼.
이제 영화 시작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영화 시작하는 거. 전망대 오랜만에 왔다, 그지? 전망대 오랜만인데? 뭔데? 종이학을 왜 접게?
응? 여기 내 소원을 쓰고 갈게. 대교.
아, 저 멀리 저거?
응. 이쁘지 않아? 자동차들 불빛?
<laughs>
저만큼 차가 막히나 봐, 지금.
저기 차 엄청 밀리는 것 같은데 차 꽉 찼다.
그니까.
밖에 충분히 이 정도면 이쁘지, 야경. 여기 그 커플들 사진 붙여놓는 건가?
어, 그런 거 같은데?
아, 맞네.
하이를 돈 주고 구매하.
파일 구매해서. <laughs> 잘 나왔네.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
이제 문 닫나봐. 나 사람들 대기 줄이라고. 보이냐? 아직 건물 아니다. 이거 밖에까지 줄인데?
응?
이거 사랑의 열쇠.
와.
보여? 야경 이쁘지?
응.
남산 돈가스. 돈가스 좋아해?
<laughs> 좋아해.
봐야 되는구나.
저게, 어, 응?
숭례문.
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이쁘죠?
가 방면으로
아,
서울도서관. 어, 이 건물 이쁘네.
우회전입니다.
그지?
어.
디디피인 줄 알았어. 너도 건물이 그리 높지도 않고 아기자기해.
종로구. 엥? 여기 잠깐 내려갈 수 있는 턱이야? 어, 근데 주차장이 너무 풀인데?
내려가보지. 아이씨, 떨어.
어, 안 돼, 안 돼. 어, 됐다, 됐다.
맞네. <laughs>
뛰어다니는 줄 알았어, 혼자. 나 혼자 뭐.
그건 나, 그건 낚시였지.
되고요.
네.
예, 전화번호 맞으실까요?
네. 오, 제일 끝이. 제일 끝이면은 B.
응? <laughs>
오.
깔끔하지?
우와. 여기도 신발 신고 들어오는 데인가 봐. 호텔에 다 신발 신고 들어오나 봐, 뭐.
<laughs>
이 정도면 지린 거 아니야?
불이 다 꺼졌다. 아, 여기가 구천육회네. 아, 만석이, 만석이, 만석, 만석이다. 그래, 여기가 메인이지. 아직도 활발하다. 그지? 음. 어, 우리 저거 먹었던 데 아닌가, 여기? 숙이네, 여기 우리 저번에 먹었던 데잖아. 왜?
뿌링클 호텔.
저 술 줄 서 있어. 아, 꽈배기. 오랜만에 와보니 어떤가요? 자, 오, 닭강정. 아, 감성 너무 좋아. 예.
들어오세요. 자리 있어요.
아, 느낌 너무 좋아. 광장시장. 음. 아, 냄새 너무 좋아.
아니, 드실 건 남기고 가면 안 되지.
아우, 너무 맛있어 보인다. 그러니까 이게 무슨 육회 무슨 육회 많은데 창신 육회, 진주 육회 얘네들은 막 어, 어 너무 맛있어. 어.
근데 이게 어릴 때 먹으면
아, 집 근처라고? 아, 그러면 일단은 보고 연락 줄래요?
에이아이 같았어. <laughs> 청계천이잖아. 이쁘다, 그냥 청계천 자체가, 그지? 밑으로 내려가는 길 찾자. <laughs>
누나는 이제 중심 이름 때려놨다.
감성 있지 않아? 아, 어디 가니? 까!
왜 가는 거야? 나 보- 사진 찍을래.
드디어 왔어. 빛초롱축제. 우왕, 귀엽다. 쟤 뭐냐? 농심 캐릭터도 왜 이렇게 귀엽냐? 그지? 연
이 아이들 사이에. 그러고 보니까 이거 유재석 캐릭터인가?
맞아 맞아. 대영동. 이건 뭐야?
저거 광고 아니야?
광고야 뭐야 이건? 지하의 종인가?
지금 찍으러 올라갈 거야?
갑시다. <laughs> 아, 불 들어온다. <laughs> 절로 절로 절로. <laughs> 축제 벌써 끝났어?
아니, 저기가 끝 아니야?
서울 마스코트라고? 해치?
해친가? 해친가?
저 저거 저 가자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저 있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 여기 세워주세요.
여기요?
아, 네.
네.
어. <laughs> 저기 있네, 저기. <laughs> 아, 이거 다 포장마차 거리잖아. 왜? 이것이 서울 물가인가? 알아, 이거. 우리도 이거 넣었었거든.
가서 세븐일레븐
오라시 갈게요.
이건 오백 원이니까.
과연 아헤, 버렸죠.
오, 아이. 잘 잡았는데. 나랑 안동 가자.
하지만 또 버렸죠.
아이.
메뉴들. 어, 근데 다 비슷한 것 같다? 그렇지 않아?
아,
전라도와 경상도를. 아,
광장시장은 사실 점심이 없는데.
어허, 갬성 있는데? 자, 앉아. 갬성 있... 나왔다.
잤나?
진짜 안 죽었네. 산낙지 맞네.
<laughs> 드립친 거 아니지?
아니, 산낙지 맞잖아. 어, 야, 계란 진득하게 푼 계란 라면이네?
또 집에 할
하는 거야.
어, 난 바깥 구경 한번 갔다 가자.
완전 이거지. 아유, 감사합니다.
닭발은 매일 일주일에 몇 킬로씩 받는지 모르겠는데.
야, 포장마차 이런 맛이지. 아유, 로컬 맛집 갑시다. 우리는, 우리는 그 토박이 말을 믿으니까.
나도 토박인데.
<laughs> 저 안 찍어? 음. 음. 호, 감자를 삶아서 넣은 건가? 아니, 나는 지금 좀 이 잠깐만 순 잠깐 순대에 고추장 찍어 먹는다는데?
아, 저도 그 정서가 안 맞는 거 아는데 일찍 고추장이 맛있어.
초장 아니야?
그냥 지방에서 손님 모시고 왔어요.
지방이야.
제가 아, 너무 얘기하지 마.
한 번도 관심이. 지금 이혼했지만.
아, 너무 얘기하지 마. 나 싫으니까.
맞아요. 안동. <laughs> 내가 말했어.
쓸데.
진짜 반복하지. 블락비 노래인 줄 알아.
어.
아.
하다못해 우리 집 우리 집 주변에 되게 왜 이렇게 그 화, 화장실하고 그런 걸 좋아해. 아, 아니 내가.
아, 차.